네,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뭐 딴 거 아니고 어, 택배 와서 열어봅니다. 중고 구입했고요. 오늘은 대망의 간즈, 아이고 실력은 안 되는데 큐브만 모으고 있습니다. 예. 일단 가볼까요? 이거 뭐지? 카드랑 뭐 그런 거 같네요. 얘는 어, 간즈 한정판. 어, 하여튼 예. 어, 오십 밀리미터 잔츠, 어, 수룽. 예, 수룽 이천 원에 준다길래 그냥 샀는데, 그냥 뭐 택배비 아끼려고, 이거 택배비 아낄 겸 그냥 이걸 구입을 했습니다. 자, 대망의, 대망의 <laughs> 뭐위스큐브. 대망은 아니고, 그리고 이겁니다. 예, 아오롱, 어, 안에 사인이 되어 있구나. 아오롱 GT. <laughs> 남승혁 군의 사인이 되어 있는 아오롱 지티입니다. 이거 사인이라서 뭐 지울 수도 없고 이거. <laughs> 아, 이렇게 해놨네. 아이고, 뭐 괜찮습니다. 뭐 좋은 큐브에 좋은 사람의 사인이니까. 우리나라 싱글 최고 기록인지 하여튼 뭐 하여튼 예. 삼삼 큐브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하는 남승혁 군의 사인이 되어 있는 <laughs> 큐브의 바깥에다 사인 받아놨네. 어, 큐브 내부에 안 지워지는 곳에 다음에 한번 만날 기회 있으면 사인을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얀쓰리. 이게 좋다 좋다 하는 이게 얀청인가요? 모위에서 만든 얀청에서 만든 얀쓰리, 얀, 얀청 옌쓰리라고 합니다. 자, 드디어 왔네요. 어, 드디어 왔네요. 간즈. 예. 미사용, 미사용이라고, 어, 아하. 아, 이거 어떻게 뜯어? 한정판인데. <laughs> 미사용이라고 해서 왔습니다. 일단, 예, 스큐브부터, 아, 수룽부터 살펴볼게요. 수룽이야 뭐, 노말노말하죠. 아, 케이스의 내용물은 따로 없네요. 상태는 그냥 중고입니다. 아, 아는 사람 드림용 줄라 그랬는데, 뭐 줘도 되겠죠? 중고인데. 빠르네요. 굉장히 빠릅니다. 저한테는. <laughs> 어, 어. 이게 수룽이 진짜, 아이고, 제 엠투가 좀 느린 편인가? 나름 요새 손가락이 아파서 별로 못하고 있는데 수룽은 진짜 뭐 괜찮네요. 오일 좀 발려있고 수동이야 뭐 사십오 도 약간 넘어서 커팅되고, 옆코너, 옆코너 이십오 도 쉽게 되고 삼십 도 약간 무리 있고, 이십오 도 정도는 충분히, 이십 도 이상, 아, 십오 도, 이십 도, 이십 도 사이 정도 되는 거네요. 괜찮고요. 자, 그리고 미니 잔츠, 다얀 미니 잔츠 오십. 음, 이건 토피도가 없다고 제가 들었는데, 에, 박스는 그건데 토피도를 제거를 했네요. 왜 제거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오일은 돼 있고 튜닝이 돼 있나? 음, 아, 그대로네. 음, 제가 바라는 따로 손 안 댄, 네, 잔츠입니다. 코너 엣지 라운드 안 돼 있고, 예, 이거 손 보면 되겠네요. 손 봤으면 코 색상이, 어, 클리어는 아니에요. 옛날 건 아니고 요즘 거네요. 예. 자, 일단 봅시다. 많이 사용을 했다 그러는데 길이 좀 들었을 것 같아요. 어, 뻑뻑하다. 이야. 음, 장력을 많이 조아놨네. 폭발할까봐. 장력 풀고 토피도 달면 되는데, 아, 그래도 토피도 없애가지고, 토피도 없앴다 그러더라고요. 토피도 없애가지고 이게 감은, 음, 확실히 괜찮네요. 잔츠 부드럽습니다. 잔츠 역시나 잔츠 길든 잔츠의 느낌이 나네요. 이거 스프링 좀 잘라내고 토피도 달고 오일 다시 하고 이러면 좀 나-, 나아질 거예요. 오일은 이게 타윤을 해가지고 약간 쿠션감을 없애가지고 약간 딱딱한 느낌으로 돌리는 게 약간 흐물거리면서 느낌이 좋거든요. 잔츠는 그렇게 세팅을 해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엣지 라운드, 그리고 포티에이트 edge modify, 그거를 이제 실시를 해야죠. 사십팔 모드. 일단 스티커는 새로 붙여야 되겠네요. 지금 스티커가 있어서 오십 잔츠니까 네, 좋습니다. 주력이라기보다는 막 들고 다닐 거로 그냥 구입을 했고요. 자, 대망의, 대망의 예, 남승혁 선수의 사인이 되어 있는 앞뒤로 그냥 여기저기 다 해놨네. 아주 아우, 예, 좋습니다. 음, 안에 그거 저 판촉물은 없네요. 이제 아오롱 지티입니다. 아오롱 GT. 아, 지티는 여기 예, 이거 콘, 아, 이게 뭐지? 이 엣지가 맞죠? 야, 코너인가? 잠깐만, 엣지 코너 헷갈려. 아니, 아니요, 코너, 코너가 이렇게 뾰족하게 처리되어 있네요. 동글동글한 그런 게 아니고 이 플로리안 구멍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오, 남승혁 이렇게 적으면 되는데 승혁남 적어놨네. <laughs> 남승혁으로 다음에 좀 적어달라고 부탁을 한번 해볼까. <laughs> 아, 이게 약간 탕롱하고, 아, 아, 이런 느낌이구나. 아, 이, 이것도 좋은데요? 어, 웨이롱하고 탕롱하고 섞어놓은 기분? 어, 어, 역시 회전력은 회전감 걸림 하나도 없고 좋네요. 아주 좋네요. 아이고, 섞였습니다. 모르겠다. 하여튼 예. 자, 그 다음 뭐위 스큐브. 아, 아, 이게 느낌이 좋다는 게 이게 볼, 볼 스토퍼가 탁탁 걸리는 맛이 조금 더 있고, 이게 커팅 이런 개념 저도 이제 스피드 cuber가 아니라서 스큐브 쪽은 이제, 이제 막 시작을 해가지고, 근데 이게 좀 그런 맛이 있네요. 무게감은 약간 그 저기 어, 어디 거죠? 치이 거보다 조금 가볍고 회전감은 더 가볍네요. 치이 건 약간 무거운데 이거는 돌리는 맛이 좀 좋네요. 아, 뭐위 거 스큐브는 뭐 있게 좀 조금 더 느낌상 괜찮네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초보 입장에서 감을 이야기할 때 뭐위 스큐브 괜찮습니다. 예. 그리고 아우 아지티 아우롱을 조금 기대를 약간 했었거든요. 자, 커팅 한번 봐야지. 육십 도까지는 안 되고 두 칸 가까이까지는 되네요. 뭐 삼십 도는 뭐 기본 몇 코너 안 될까요? 좀 옛-, 옛날 거라. 삼십 도까지는 안 되고 약간 밑에까지는 되네요. 요 정도. 요 정도. 조금 아하 아래까지는. 요즘 거에 비하면 조금 밀리는데 그래도 무게는 조금 있는 편이고 회전감이 마음에 드네요. 어, 좋네 이거. 어, 아오롱 GT 마음에 듭니다. 아오롱이 역시나 이름값을 하네요. 그리고 얀청 옌3, 예. 옌3 박스도 있고, 이거 종이 쪼가리는 들어있을까요? 있네. 응. 근데 뭐 똑같은 거 들어있겠죠, 뭐 있고. 별거 없습니다. 포장지가 참 예쁘네요 이게. 음, 종이가 어, 좀 두꺼운 똥종이, 옛날식으로 하면 옛날 똥종이로 된, 요즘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아, 마크가 이렇게 생겼구나. 사용감은 그냥 노멀노멀한데 사용감은 좀 있는 편. 그래도 중고니까. 오, 예, 발크랑 비슷한. 오, 아, 발크랑 약간 닮았네요, 회전감이. 어, 아, 좋다. 좋다, 좋다. 오우. 어, 발크 느낌이 납니다. 크기는 좀 큰 것 같은데 발크보다 약간 느낌상 오십육 밀리미터가 약간 넘는 것 같은 크기. 아오롱보다 좀 작죠. 오십육 밀리미터. 오십오 점 얼마 정도 되겠네요. 발크가 오십오 밀리미터인가?
우, 아, 얀청 괜찮습니다. 장난 아니네. 커팅 한번 봅시다. 커팅. 오, 육십 도 그냥 거의 무리 없이 되고, 자, 코너, 옆 코너 커팅 삼십 도 무리 없고, 장난 아닌데요. 이거 거의 발크인데 이거. <laughs> 장난 아닌데 옌쓰리 이 장난 아니네. 진짜 좋네. 성능 장난 아닙니다. 예, 얀쓰리 최고네. 아우, 놀랬습니다. 오, 깜짝 놀래네. 이 박스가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이게. 어, 일단 박스를 한번 덮어보려고 그러는데, 음, 예, 빈 박스는 이렇게. 발크 다음으로 가장 예쁜 박스네요. 느낌상. 드디어 왔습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이렇게 열리는 거구나. 이렇게 이게 간, 어, 간즈 박스, 간, 간즈 에어, 에어 그랜드마스터 버전의 이제 한정 색상 이천 개 한정인가, 뭐 이만 개인지 이천 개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한정 색상에 이제 구성품 조금 더 많이 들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무슨 여기 카드랑 파우치하고 오일도 주나? 아, 아 여기 한 개 더 주는구나. 이거를 스티커 이거 더 주고, 이거 하나, 원래 기본 셋이 이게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거 장력이 센 스프링인가? 뭐, 하여튼 잘 모르겠습니다. 여섯 가지 스프링 전부 다 주나 보네요. 세 세트 세 세트 이렇게 들어있는 걸로 아는데 기본 하나 붙어있고 뭐 다 들어있고 뭐 한정판 살만하네요. 구성품 때문에. 오, 로고도 많이 주고 큐비클 이런 거 사면 로고 살 필요 없겠네. 그리고 아, 간, 간 오일까지 주네. 간 오일까지 줍니다. 이거 돈 주고 샀는데 삼천오백 원 주고 샀나? 음. 음, 그랜드마스터 살만한데요. 파우치에다가 뭐 다 주는데. 그리고 이거는 중국어 버전인데 이 종이가 꽤나 쓸만한 게 많다고 이걸 코팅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이걸 코팅을 다 펴가지고 코팅집에 가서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 이게 와, 진짜 크다. 야, 이게 엄청 큽니다. 이만큼. 예, 화면 안 들어오죠. 자, 이렇게 엄청 큽니다. 다 편 것도 아니에요. 이거 엄청 큽니다. 예. 우와. 네, 아무튼 예, 잠깐만요. 예, 다시 돌아와서 어, 이거 다 있네 여기. 보자. 오엘엘, 네, 오엘엘 있고 피엘엘 뭐 좋습니다. 아하, 저런 거 하나 필요했는데 잘 됐다. 아무튼 간 박스 이거를 해가지고 간즈 이거를 한 개를 잡아가지고 이걸 이거의 코너 부분에 얘를 연결하면 이거를 이 큐브로 만들 수 있대요. 이, 이 간 박스가 이 큐브의 하나의 블럭인 거죠. 삼 면짜리 하나 둘 셋. 뭐 케이스로 사용을 하신다 하는데 어, 모르겠고, 일단 간 박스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네요. 여기 연결하는 부위가 있죠. 이렇게 연결하는 거래요. 이렇게. 모르겠지만 음, 아무튼 뭐 간 박스입니다. 간 박스. 장기수가 많네. 어, 여기 뭐 적혀 있는데 봅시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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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하는 글씨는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한자라서. 자, 일단 여기 serial number, serial number랑 뭐 리미티드 넘버, 그리고 예, 어쩌고 저쩌고 있는데 푸른색 미, 미개봉이라고 들었거든요. 어... 자, 드디어 개봉을 해 보겠습니다. 예. 어우, 좋아. 뭐 구성품이 하여튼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 매뉴얼까지 해가지고 간박스에 그랜드마스터는 확실히 많이 주네요. 이게 국내 정식 가격이 사만 삼천 원인가? 정식 가격이 그렇고 한글판 그게 그렇고, 어, 내수 수입해서 파시는 좀 킹엔, 킹엔에 가보면 삼만 오천 원 할 거예요. 뭐 큐브 가격은 굉장히 비싸죠. 발크가 만 구천 원이니까. 일단 간즈가 어떤 건지 하도 이, 뭐 다들 얘기해요. 젠덱스가 이거 쓰니까 다들 이게 어떤지. 근데 우리나라 남승혁 선수는 발크가 더 맞다 그래서 간즈를 가지고는 있는데 발크를 쓰신답니다. 자, 이거는 조심히 접어서 보관을 해야죠. 예. 자, 자, 드디어 정말 바라는 간즈를 그냥 궁금했어요. 하도 사람들이 이야기를 해서 간즈 뭐 수작업으로 만든니 그러는데 뭐, 뭐 기계로 뭐 조립할 리도 없잖아요. 아무튼 예, 뭐 관리가 되어서 나온다는 것 같은데, 일단은 그 리미티드 색상, 어, 블루입니다. 슥슥하네. 슥슥 슥슥 슥슥. 바깥이 좀 시끄러울 텐데 소리는 안 들릴 거예요 아마. 슥슥 슥슥. 그렇구나. 아, 이게 이런 느낌이구나. 슥슥 슥슥. 그러니까 거의 이 레일도 없죠? 한 줄 있다고 하던가? 예, 한 줄 살짝 약하게 보이네요. 보-, 보이십니까? 레이, 레일이 약간 옆으로 한 줄만 있고, 원래 기존 삼오육 에스인가? 삼오칠에서 삼오육 넘어올 때 이제 줄이 없어졌다든가 레일이 있었는데 없어지고 약간 슥슥거리는 느낌으로 왔대요. 이게 무척 조용하네요. 아, 조용하다. 조용하네요. 오, 이런 맛이구나. 우와. 아, 아, 이런 스피드 큐빙이구나. 이런 느낌이, 이런 느낌이 오는 거네요. 부드러워요, 굉장히. 아이고. 오, 부드럽다. 오, 부드러워. 야, 제 값을 하네요. 그래도 뭐 일단 중고로 미개봉을 저는 구입을 했고, 가격은 조금 한 삼, 사천 원 싸게. 요거 하나 껴주셨어요. 킹앤 가격에서 사천 원, 삼천 원 정도 싸게 주셔가지고, 아무튼 일단 블루 색상 핑크를 하려 했는데 핑크가 너무 옅어서 저한테 탕롱이 핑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구입을 했는데, 가운데가 동그랗게 되어 있는 간즈, 예, 간즈의 그 좀 특징이랄까? 예, 그렇고, 정확히 얘기하면 스티커가 둥글고 뭐 캡 자체 모양은 윗부분만 둥글고 그렇네요. 어, 좀, 예, 그렇게 돼야죠. 여기가 네모나게 돼야지. 근데 장력 좀 더 풀고 이러면 장난 아니겠는데요, 이거? 하여튼 지금 이 상태로도 엄청 좋습니다. 아, 아, 이런 맛이었구나. 예, 색상이 보라색도 예쁘고 한데 파란색이 약간 더 희소성이 있어 보이고, 뭐 한정판에 푸른색이니까 민트 색상을 저는 갖고 싶었는데 민트랑 가장 비슷한 게 이게 오션 블루? 뭐 이런 색깔? 하늘색? sky blue나 ocean blue, ocean blue보단 좀 얕, 옅은 색깔입니다. 스카이 블루라고 칩시다. 예. 아무튼 간즈였습니다. 간즈. 조용하네요. 슥슥슥슥 슥슥슥슥. 탕롱하고 굉장히 비슷하고, 아, 아오롱 지티랑 약간 비슷한데 걸림이 하나도 없어요. 얘는 뭐, 뭐 길들이고 자시고 뭐 이럴, 이럴 게 없네요. 진짜 간즈는 간즈다. 왜 간즈 간즈 하는지 알겠네요. 역시 발크랑은 또, 또 다른 맛인데, 발크는 얘 얀쓰리랑 약간 닮았는데 달그락거리면서도 부드럽고 작고 가벼운 게 발크의 느낌인데 얀쓰리도 가볍긴 되게 가볍네요. 발크랑 정말 닮았어요. 스티커 색상은 거의 오지게 똑같네. 완전히 똑같네. 자, 일단 자, 간즈. 자, 간즈. 어, 구성품이 엄청 많이 있었는데 일단 예, 어, 박스 오픈기였습니다. 예, 간즈, 간즈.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나? 어. 그리고 얀쓰리, 예, 얀청이라는 모비에서 새로 만든 브랜드 얀청. 음, 뭐위스큐브 아오롱 남승혁 선수의 어, <laughs> 이렇게. 그리고 잔츠 오십. 아, 정말 제가, 그리고 수룽, 네, 수룽까지 이렇게, 음, 이렇게 오늘 박스 오픈을 해봤습니다. 수룽까지. 거의 다 박스 있는 거를 상태 좋은 걸 나름 사가지고 기분이 좋네요. 자, 이렇게 한번 둘러봤습니다. 어, 늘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하십시오. 황군이었습니다. 예, 이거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제가 실력이 안 돼서 리뷰를 아직 못 올리고 있는데 천천히 뭐 실력 좀 오르면 리뷰를 좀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네, 좋은 하루 되십시오.